자, 바위게 챙겨주고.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가 곱게 살지 않는다면 자체가 왜곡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거 다이브 해도 되는데. 아, 조금 아쉽다 이거는. 이거 없네. 지금 되게 동선이 엄청 어지럽지. 지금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뭔가 카정은 잘 쳤어. 근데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모르, 모르는 그런 느낌이야. 어떤 강의에서는 블루 두꺼비 버리라고 하던데요. 이유가 그냥 갱가는 동선이 멀어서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냥 비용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블루랑 두꺼비를 버리죠? 그거는 말이 안 되는데요. 템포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어, 그런 거 그냥 그런 강의 들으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얘기해 줄게요. 블루 말고 두꺼비 쪽 두꺼비. 자, 옛날에는 그렇게 캠프를 버리는 게 굉장히 뭐 좋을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캠프가 삼 캠프부터는 정글 레벨업하는 속도가 존나 커, 커요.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세요? 그러니까 이 캠프가 두꺼비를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세 번째 두꺼비리 젠이 되는, 이 늑대도 세 번째 젠이 되는, 칼날부리도 세 번째 젠이 되는, 그 세 번째 젠이 되는 정글부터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경험치를 더 줍니다. 그래서 그 세 번째 캠프까지 빠르게 먹는 사람이 정글 성장의 격차가 엄청나게 그 쬐끼빠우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정글을 먹을 수 있을 때 다 정글을 도는 게 좋아요. 근데 그거를 뭐 내가 빠르게 갱갱갱 가가지고 굴릴 수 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스킵해서 하는 거는 괜찮겠지만 지금 그렇게 하고 있지 않잖아. 어, 그러니까 어, 정글을 그렇게 안 할 거고 초식 정글이고, 자, 초식 정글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게임을 빠르게 굴리기 위해 하는 걸까요? 아니겠죠. 성장을 빠르게, 성장을 더 빠르게 해서 후반 value를 높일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게 초식 정글입니다. 아무무 같은 거, 세주.
자, 첫 번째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떤 캐리를 골라야 할까? 네, 수십 가지 캐리 영웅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일단 역할 도우미를 누르면 도타 플러스를 사서 역할 도우미를 누르면은 이제 이렇게 많은 숫자의 캐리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아, 어떤 캐리를 고르는 게 맞을까? 라는 고민이 좀 되거든요. 모든 캐리 유저들이 이제 뭐 할 거예요. 아, 뭘 골라야 되지? 자, 거기서 캐리를 구분하는 방법을 자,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 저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어, 디테일하게 나누면 좀 더 넓게 나눌 수 있는데, 일단 크게 나누면은 타이밍이랑 들어눕기라고 보면 돼요. 파밍. 타이밍이랑 파밍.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캐리를 크게 분류하는 두 가지는. 자, 이제 왜 이 타이밍과 파밍 이 두 가지로 분류한 이유가 뭐냐? 뭐 첫 번째가 게임의 타이밍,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내가 전투할 수 있는 시간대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일단 타이밍 영웅들은 기본적으로 이십 분 정도의 전투 타이밍이 나와요. 기본적으로는. 물론 뭐 더 잘 나오면은 뭐 십팔 분, 십칠 분, 뭐 빠르면 십오 분에 나오기도 하고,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십 분 정도의 타이밍을 봅니다. 두 번째로 이제 파밍 영웅들은 이후에 상대방의 타이밍을 넘기고 나서 이제 빠르면 이십오 분 이상, 늦어도 삼, 늦으면 한 삼십 분 이상 해서 타이밍이 나오, 그, 그때부터 전투가 되는 영웅들을 일단은 파밍 영웅이라고 하거든요. 뭐 단순하게 이런 개념들은 다들 알고 있어요. 뭐 타이밍 영웅이니 뭐 파밍 영웅이니 이런 개념들은 다 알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그럼 이걸, 이걸 구별해야겠죠. 어? 어떤 영웅이 타이밍이고 어떤 영웅이 파밍이냐, 이걸 구별해야 되잖아 우리는. 뭐 일단은 어떤 영웅이 타이밍이냐는 기본적으로 힘 영웅들이 보통은 타이밍입니다. 물론 무조건 다 이거나 이거는 다 여기 몰아야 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는 힘 영웅들이 전부 타이밍이에요. 거의 다. 그리고 민첩 영웅들은 거의 파밍입니다. 거의 물론 예외적인 상황이 보통 한둘 정도 있긴 한데 그냥 보통 그렇게 나누면 된다고 봐요. 그래서 뭐 물론 그건 있어요. 도타라는 게 워낙에 워낙에 좀 자유분방한 게임이기 때문에 뭐 망령제왕, 지금 대회 기준으로 명확한 타이밍 영웅이죠. 근데 망령제왕도 그냥 신광검 같은 거 들면은 그냥 파밍으로 들어 누울 수가 있고, 어 우리가 타이밍이라 우리가 좀 후반이라고 생각하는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유령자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뭐 백 초 안 가면은 뭐 타이밍 땡길 수 있겠죠. 백 초 안 가고 뭐, 뭐 바로 그냥 칠판으로 부킹 가버리면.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그런 분류 자체가 약간 이게 효율이 좋다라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타이밍 영웅들은 기본적으로 타이밍, 그러니까 빠른, 좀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아이템, 그러니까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아이템들을 한 상대방보다 한 두세 개 정도 빠르게 구입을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또 앞선 아이템 효율로 이제 영웅의 성능과 함께 좀 빠르게 이제 굴려나가는 아이템, 이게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고, 파밍은 말 그대로 좀 greedy한 아이템, 그러니까 묵직한 아이템이죠. 그러니까 뭐 비싸면 뭐 사천 원, 오천 원 하는 이런 비싼 아이템들 그냥 꽉꽉 눌러가지고 후반에 그냥 때려잡는 게 맞다, 뭐 이런 게 좀 효율이 좋아요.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힘캐는 왜 타이밍이고 민캐는 왜 후반인가요? 그건 이제 기본적으로 저는 두 가지 이유라고 봅니다. 첫 번째가 일단 힘이 주속성인 친구들은 힘이 주속성인 친구들은 일단 힘 증가량이 높고, 결국 힘 증가량이 높다라는 거는 민첩 증가량은 상대적으로 좀 낮다는 이야기겠죠. 근데 힘캐들이 힘이 올라가면은 공격력이 올라가고 민첩이 올라가면 공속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첩이 적게 올라가기 때문에 후반 가면 갈수록 공속이 떨어져요. 근데 민캐들은 일단은 민첩 증가량이 높고 그 높은 민첩 증가량 때문에 공속과 공격력이 같이 올라갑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나비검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뭐 또 나비검이냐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각 힘캐와 그 민첩캐의 최종 아이템을 보시면은 그러니까 민캐는 나비검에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나비검이라는 아이템이 현재 도타에 있는 가성비 아이템 중에 가장 맞딜 능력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힘캐가 뭐 템 잘 나와도 일단 나비검을 좀 풀템 민캐를 못 이겨요. 일반적으로. 물론 뭐 민캐, 힘캐도 뭐 나비검 들려면 줄 수 있겠지만 민캐만큼의 성능이 안 나오죠. 그리고 힘캐의 최종 아이템은 일단 타라스크의 심장, 그리고 일반적으로 뭐 좋은 성능의 아이템이라고 한다면 타, 타타닉이 있겠죠. 뿐만 아니라 또 힘캐가 타이밍에 어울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칠광의 지팡이가 힘 있는 이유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 칠광의 지팡이가 나왔을 때 민캐는 그냥 체력 올라가고 피해 이십사 주고 끝이지만 힘캐는 거의 추가로 공격력이 십이 더 추가가 된단 말이죠. 뭐 이것 때문에 더 타이밍에 어울리는 것도 있습니다. 일단 타이밍과 파밍 일단 여기까지. 자, 오늘 여기까지. 끝!
어머, 예상했던 손님이 오셨군요. 다시 살린 같이 노래. 바이바이.
이 작전을 설명하겠습니다. 살아서 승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임무입니다.
녀석인가?
당신은 오랜만이군요. 제가 좋네요.
캐스킨 캐스킨.
어리숙해 보이는 녀석인걸. 당신은 오랜만이군요. 안 돼.
임파서블. 숲에서 길을.